애용님과 또 한판 또 힐링한다. 여러분 잘 봐. 그 애용님이 어떻게 하는지.
두마리와 함께 웃음 가득한
어? 이 애용님이 괴수라고. 애용님이 하는 거 잘 봐요.
첫 번째 미션 운빨
어떻게 뽑는지. 아니요, 아니요. 애용님이 딜러입니다. 제가 서포시고.
웃음꽃 피는 채팅창 속에서 운빨이 폭발하는 순간 기대해. 게임 오늘도 돌려볼까. 행운의 도박을 돌려 모두가 기대해. 운빨 게임 운빨 게임 두마리와 함께 웃음 가득한 방송 모두 다 두하. 누구는 대박 누구는 꽝 하지만 웃으며 함께해요. 운빨이 중요하긴 하지만 우리 모두 친구 웃으며 플레이해요. 두 번째 미션 깜짝 퀴즈 타임. 알쏭달쏭 문제 운이 좋아야지. 채팅창에 답을 올리며 모두가 한 마음으로 도전해. 운빨 게임 운빨 게임 오늘도 돌려볼까.
딸깍. 으씨.
행운의 조각을 굴려 모두가 기대해. 운빨 게임 운빨 게임 두마리와 함께 웃음 가득한 방송 모두 다 두하. 첫 번째 미션 운빨 게임 승부. 최고의 운빨러가 될 사람은 두마리와 함께하는 이 순간 운이 좋든 나쁘든 함께 즐겨요. 운빨 게임 운빨 게임 오늘도 돌려볼까. 행운의 조각을 돌려 모두가 기대해.
아이씨, 다 날아가네. 으.
운빨 게임 운빨 게임 두마리와 함께 웃음 가득한 방송 모두 다 두하. 오늘도 두루마리와 함께 운빨의 세계로 떠나봐요. 웃음과 즐거움이 넘치는 이곳 모두 다 두하. 다음에 또 만나요.
아, 나는 애용님 같은 저런 컨트롤을 못 따라가겠어. 아, 진짜. 애용님 같이 저렇게 컨트롤하면 완전히 그냥 막 날라다닐 텐데.
두루마리와 함께 떠나는 이 모험의 세계로 게임 속의 행운을 찾아 함께 웃고 떠들자. 운빨을 굴리고 신을 맞이하며 두루마리와 함께 나아가 승리의 웃음을 찾자. 보스를 무찌르고 유닛을 모으며 두루마리와 함께하는 이 순간을 즐겨봐. 운빨을 굴리고 도박의 신을 맞이하며 두루마리와 함께 나아가 승리의 웃음을 찾자. 함께하는 이 시간이 가장 소중한 순간. 두루마리와 함께라면 우린 무적이야. 손발을 굴리고 도박의 신을 맞이하며 두루마리와 함께 나아가 승리의 웃음을 찾자. 보스를 무찌르고 유닛을 모으며 두루마리와 함께하는 이 순간을 찾자.
두루마리가 왔다. 나리방 남마가 오는 두루마리 방송에 맞아 오신 분들 반가워요. 두하 코드를 뚫어라. 코드를 치고 들어오면 공짜 버스 좋아 이크 참여 이외 휴식. 난 왜 안 들어가지지? 코드를 쳐도 다른 사람들이 다 들어가고 나만 안돼. 걱정하지 말아요. 우선 예약이 있답니다. 난 성격이 급해 못 기다린다. 우선 예약 5,000원 지옥 쉬는 주말 등이 있어요. 제발 좀 먼저 뽑지 말아요. 저는 필수 저는 전기로봇 상해 선열 제발 수동 전기로봇 1열 2열은 안돼. 그러다 껴진다. 난 몰랑 코드는 관리자만 치는 겁니다. 일반 시청자들 제발 코드 올리지 말아요. 그러다 명상의 방으로 들어가면 진실의 방도 있죠. 버스 버스 그거는 하지마. 코드를 치면 누구든 다 공짜니까. 고정 댓글도 꼭 읽어보시고 질문 좀 생각해서 해주세요. 궁금한 것 다 있어요. 시참은 지옥심만 지목에 적힌 대로 가고요. 일반 어려움은 우선 예약으로만 갑니다. 가시는 분들은 잘 가요. 두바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감사합니다.
두루마리가 왔다. 날이면 날이면 날마다 오는 두루마리 방송이 맞아 오신 분들 반가워요. 뚜하 코드를 뚫어라. 코드를 치고 들어오면 공짜 버스 좋아. 이 대차면 임의 흉식 넌 왜 안 들어가지지. 코드를 쳐도 다른 사람들이 다 들어가고 나만 안돼. 걱정하지 말아요. 우선 예약이 있답니다. 내 성격이 급해 못 기다린다. 우선 예약 5,000원 지옥시는 주마등이 있어요. 제발 좀 먼저 뽑지 말아요. 스턴은 필수. 스턴은 전기로봇 상유설열. 제발 스턴 전기 로봇. 1열 2열은 안돼. 그러다 게임 터진다. 나 몰라. 코드는 관리자만 치는 겁니다. 일반 시청자들 제발 코드 올리지 말아요. 그러다 명상의 방으로 들어간다. 진실의 방도 있죠. 그걸 하지마. 코드를 치면 누구든 다 공짜니까 고정 댓글도 꼭 읽어보시고 질문 좀 생각해서 해주세요. 궁금한 것 다 있어요. 시참은 지옥신만 제목에 적힌 대로 가고요. 일반 어려움은 우선 예약으로만 갑니다. 가시는 분들은 잘 가요. 두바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감사합니다.
두루마리가 왔다. 나이면 날마다 오는 두루마리 방송이 맞아 오신 분들 반가워요. 뚜하 코드를 뚫어라. 코드를 치고 들어오면 공짜 버스 좋아. 홀케 천녀 이외 흉식. 난 왜 들어가지지. 코드를 쳐도 다른 사람들 다 돼. 다 들어가고 나만 안 돼. 걱정하지 말아요. 우선 예약이 있답니다. 난 성격이 급해 못 기다린다. 우선 예약 앱 차원 지옥시는 주마등이 있어요. 제발 좀 먼저 뽑지 마요. 스턴은 필수. 스턴은 전기 로봇 3일 4열. 제발 스턴 전기 로봇 1열 2열은 안돼. 그러다가 넌 터진다. 난 몰라. 코드는 관리자만 치는 겁니다. 일반 시청자들 제발 코드 올리지 말아요. 그러다 명상의 방으로 들어간다. 진실의 방도 있죠. 버스 버스 구걸은 하지마. 코드를 치면 누구든 다 공짜니까. 고정 댓글도 꼭 읽어보시고 질문 좀 생각해서 해주세요. 궁금한 것 다 있어요. 시참은 지옥신만 제목에 적힌 대로 가고요. 일반 노멀은 우선 예약으로만 갑니다. 가시는 분들은 잘 가요 두바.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감사합니다.
두루마리가 왔다 아니면 날마다 오는 두말 방송이 맞아 오신 분들 반가워요. 두하 코드를 뚫어라. 코드를 치고 들어오면 공짜 버스 좋아. 2회 참여 2회 휴식. 난 왜 안 들어가지지? 코드를 쳐도 다른 사람들이 다 들어가고 나만 안 돼. 걱정하지 말아요. 우선 예약이 있답니다. 난 성격이 급해 못 기다린다. 우선 예약 5,000원. 지옥시는 주마등이 있어요. 제발 좀 먼저 뽑지 말아요. 저는 필수 스커는 정기 로봇상에
겁나 집중하고 있죠, 지금. <laughs> 이 속도를 집중 안 하면 못 따라가요.
안돼 그러다
애용님하고 하면, 예, 겁나 집중해야 돼.
코드는 관리자만 치는 겁니다.
와,
일반 시청자들 제발 코드 올리지 말아요. 그러다 명상의 방으로 진실의 있죠.
정신이 번쩍 든다니까? 애용님하고 한번 하고 나면.
버스 버스 그거는 하지마. 코드를 치면 누구든 다 공짜니까. 고정 댓글도 꼭 읽어보시고 질문 좀 생각해서 해주세요.
<laughs>
궁금한 것 다 있어요.
꼭 애용님하고 하면 내가 교육받는 느낌이야.
시참은 지옥신만 제목에 적힌 대로 가고요. 일반 어려움은 우선 예약으로만 갑니다. 가시는 분들은 잘 가요 두바.
수고하셨습니다. 어우, 애용님 덕분에 정신없이 또 한번 버스 잘 받았습니다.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아이고, 정신없네. 상처네. 애용님, 예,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laughs> 아, 정신없다. 잠이 다 깨버리네, 그냥. 여러분, 상추 아시죠? 상추.
운빨존망겜으로 모두 모여서 오늘의 미션은.